아, 뭐해? 가만히 있어.
야, 메이로 못해. 진짜 못하네. 와, 진짜 못해.
호준아, 너 뭐하냐?
Yes.
위도우 연습하자.
아?
뭐하는 거야? 아싸야?
아니요?
아니 지금 몇 살이지 너 지금?
15.
아, 중학교 2학년? 공부 잘하고 있어?
Yes.
영어 80점? 역사 20점, 과학 20점, 국어 70점. 양심적으로 수학은 90점 나야지. 아, 진짜 너도 답이 없다, 호준아.
형처럼요?
진짜 중등 수학 70점 나오면 답 없는 거야. 응?
아닌데.
와, 너 진짜 고등학교 가서 어떡하려고 그러냐? 중학교 수학 10배가 고등 수학이야.
알아.
뭐 아무튼 아까 내가 보니까 뭐 위도우 연습하는 것 같던데 혼자서.
잘하죠.
뭐 되지도 않은 아, 내가 너를 위해서 안 되겠어. 그냥 위도우 나한테 참교육 당하면 그냥 위도우 접어.
그냥 그만한테 느낌이 이상한 거지.
응? 아니 나는 위도우 <laughs> 야, 내가 메이로 찍었지 위도우는 극혐이야. 나한테 지면 그냥 위도우 접어야 돼.
나도 메이로 다이아
진짜라니까? 내가 살면서 좀 느낀 게 있는데 사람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건 빨리 접을 줄 알아야 돼.
한 방이면 충분해.
그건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삶에 있어서.
잘한다니까.
뭐 예를 들어서 너가 과학이 안 되면 그냥 빠르게 버리고 문과를 가. 근데 역사도 안 되네? 그건 답이 없구나.
일단 인사, 인사, 인사.
시작할까?
오케이.
오케이, 시작할게. 나한테 5kill 내기다.
오케이.
5kill 내기고 나.
내 영상에 쫄죠? 아! 이거 개오반데 진짜?
못하는데?
와.
하나 걸렸어.
와, 연습 좀 했네.
대단하다.
2대1이죠?
이렇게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저격수.
아. 아, 뭐야 얘?
사람 요즘이다 얼마나
뽀록샷 3번 떴으니까 이제 안 뜨겠지? 확률적으로. 내가 수학을 좀 잘하잖아. 이건 확률적으로 이제 내가 이길 수밖에 없다.
이거 그거 뭐야? 시간감이
자, 시작할게. 하나, 둘, 셋.
Allez, montre-toi.
안 되죠? 역시 확률적으로 안 되죠?
이 시작.
와, 안 되죠. 역시 3대3이죠. 위로 올라갔어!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오케이. 아, 뭐야! 뭐 어디로 탄 거야?
가운데 사자.
아. 와, 그렇게 되는구나. 좀 많이 해봤네.
한 번 더 해봐.
이거 토르비도 해봤어. 에이 메이크업
4대3이지. 듀스 있다.
4대3 4대3.
듀스 있다, 듀스.
그 다음에 이제 메이 대
아, 일단 플레이.
시작.
와, 이게 뭐라고 긴장되냐?
저격수.
와, 무서워, 무서워.
어설픈 것.
와, 너무 무서운데? 미쳤어. 와, 좆됐다! 오, 씨발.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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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왜?
오케이. 아, 나 갑자기 위도우 떠가지고. 윈도우 떠가지고. 아, 나 째째네.
야, 이 새끼야, 너 죽었다, 새끼야. 이 새끼야, 어?
4대4?
4대4죠. 듀스죠?
실수야? 난 사람 내가 이긴다.
난사 싸움 너도.
나 앞으로 나가도 돼요?
어, 나가, 나와.
앞으로?
나와, 나와. 그러니까 난사 비매야, 원래?
에?
난사 원래 비매야?
원래
아, 진짜로?
원래
아, 그래? 그럼 난사 없이 해?
시작.
오케이, 오케이, 확인. 플레이. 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너무 잘 써, 얘 뭐야. 바로 간 다음에 연사로 날려버리기! 1대0이죠. 5대4, 5대4.
연사로
연사 쓰면 더 안 좋아, 내가 봤을 때. 5대4. 준비되면 말해라.
뭐라? 기다려, 기다려. 스타트.
오케이. 훅 샷 날려버리구요. 와, 미쳤어, 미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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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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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해. 한 번 더. 침착해! <laughs>
아, 까비.
위도 접는 부분이지, 호준아.
아, 솔직히 에임만 잘했잖아.
일단 너의 프로필을 좀 보도록 할게. 2시즌 메이, 3시즌 디바, 4시즌 메이, 5시즌 메이, 6시즌 메이, 7시즌 메이, 8시즌 메이, 현재 모이라. 너는 그냥 AMK가 아니네. 그냥 오버워치 인생에서 AMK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네, 너는.
근데 에임 난 잘했다. 와. 에임하고 4대6?
야, 맥크리, 야, 맥크리, 맥크리 와봐.
4대6이네.
<laughs> 맥크리 와봐, 맥크리.
맥크린 내가 이긴다.
정의는 저절로 실현돼 저격수다.
아, 뭐해? 가만히 있어.
야, 에임 못해? 진짜 못한다. 와, 진짜 못해. 시작, 시작.
3대 0이다. 3점 내기다. 플레이.
오케이.
와, 호준아, 너도 미쳤다. 너무 못한다. 나도 못하지만.
집중 좀.
어씨.
와, 서로 한 발이야? 아,
안 되죠?
야, 스트레칭 찍어볼게요.
이거 구르게 해도 되죠?
그러해도 되지. 섬광탄도 돼. 돌진해도 돼. 그냥 풀이야.
아, 그래요?
그냥 시작하는 순간 그냥 풀이야.
준비 시작. 와.
미쳤쥬? <laughs>
와. <laughs>
2대0이지.
응급처치 완료.
보니까 딱 못하네 호준이가. 확실히 그 다이아 티가 나네. 딱 센스에서 딱 차이가 나네.
다이어트
센스에서.
나는 정도면 뭐 괜찮지 않나.
야, 다이아는 브론즈랑 비슷한 거야. 부실고풀 다 몰라?
<laughs> 그 말하고 또.
시작할까?
아. 물끔하면서.
미쳤죠?
아!
이게 바로 센스란 거죠.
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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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 하자고?
아, 트레, 트레.
안 되겠네 호준이 이거.
뭐.
플레이한다.
오케이.
벌써부터 말리죠 호준이.
시간 딱 맞췄어. 자, 어디까지 했더라?
벌써부터 말렸죠. 주먹 날라가죠. 그게 너가 바로 문과란 증거야. 플레이할까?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가서 뒤통수 노리고 한번 역행 써버리기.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다시 가볼까?
피해버리고 한타씩 피해버리고 주먹 날라버린 다음에 피해버린 다음에 주먹 날라버리고 주먹 날라버린 다음에
시간 딱 맞췄어.
역행 써버리고 피 한번 채워주고 1, 2, 3, 4 5, 6, 7, 8.
했어?
와, 진짜 무빙 좋긴 하다.
아주 좋아.
이게 바로 금화의 클래스지 호준아. 에임은 솔직히 너랑 나랑 비등비등해. 센스 차이가 좀 커.
센스.
한타차 빠졌고 피해버리고 한타차 역행 써본 다음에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한탄차 쏘는 척 하면서 안 쏜 다음에 아꼈다가 바로 써버리기. 어?
와, 나 인간 잘한다. 와, 어떡하지?
있는데 다시 가볼까?
와, 이거 뭐지?
특풍창 좀 쓰네.
그쵸, 그쵸. 저 이펙트한테 배웠어요.
특풍창 좀 쓴다 너.
이펙트한테 배웠어요. 어때요?
누구한테?
이펙트, 이펙트.
뜨뜨뜨?
이펙트.
아, 이펙트님. 시작할까?
오케이.
오케이, 플레이.
너가 특풍참을 쓰면 나도 특풍참을 쓰지.
시간 딱 맞췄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 이건 졌다. 아, 이거 뭐야.
인정? 인정? 인정?
아, 아직 2대2야 호준아. 준비 시작.
나 실패하게.
어?
좋았어.
어?
좀 콩싸다 호준아.
어?
다시 싸워볼까?
아, 너무 에임에만 집중했나?
여기까지 할게 호준아. 수고했고.
예.
일단은 뭐 오버워치는 그대로 모이라 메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일단 에임캐 트레이서 뭐 위도우메이커 솔저 맥크리는 안 하는 거를 좀 기약했으면 좋겠고, 그거 아마 팀원에 대한 메이라 그 예의라고 생각을 해.
훨씬 낫네.
아, 아니.
어? 벌써부터 다이아드 그 유저들에게 너의 그 에임 캐릭터를 픽한 순간 갑분싸야, 갑분싸. 그래서 일단 수고하고, 일단 메이는 잘하네 딱 보니까. 일단 수고하고 일단 이거 유튜브에 올릴게.
아, <laughs> 빠빠이.
오케이, 수고해.
아.